GlovisionTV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뇌 기능까지 변화시켜주는 인덕티브 귀납법적인 방법과 하브루타 교육에 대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은 삶의 풍성함과 풍요함으로 가득 채워주는 유쾌한 교육이 무엇인가를 오늘 설명해 드립니다. 학생 각자가 가진 성향, 재능, 취향에 맞는 장점을 극대화시키며 단점과 약점을 보완하는 교육입니다. 그래서 장점은 살려주는 것만으로 충분히 성공할 수 있지만 장점을 극대화시켜주고 약점을 보완해주고 약점이 강점이 되게 하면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장점 극대화, 약점 보완 및 장점으로 변화시켜주는 이런 삶을 살면 꿈대로 되는 인생, 꿈을 성취하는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유대인의 교육 방식은 동반자라는 뜻의 아람어 하브루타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토라 연구와 관련해 사용했던 하브루타는 현재 토라와 상관없는 교육 방법론으로 뜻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세계를 움직이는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들을 세우는 창조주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교육 방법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가장 탁월한 인재들이 만들어지는 과정의 저변에는 귀납법적인 교육 방법과 하브루타 교육 방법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귀납법적인 방법, 인덕티브 방법과 하브루타 교육의 목표인 후츠파 정신이 살아 움직이기 때문에 어떤 시련과 도전이 와도 능히 극복하며 최상의 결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귀납법적인 방법, 인덕티브 방법은 이 하브루타 교육 방법과 이게 연합이 되기 시작하면 거기에서 창출되는 이 정신, 마인드는 바로 후츠파 정신인데 시대와 역사는 변해도 흔들리지 않는 삼 세대 교육이 세계 역사를 주도하는 능력이 됩니다. 그러면 먼저 하브루타 교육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면 서로 가르치는 것이 배움의 최선의 방법이다. Teaching each other is the best way to learn. 그래서 서로 대화하고 토론하면서 서로 모르는 것을 가르쳐주고 배우고 그리고 또 둘이 같이 대화하면서 그동안 알 수 없었던 거기서 새로운 것을 창의적인 내용을 창출해내는 것을 우리는 하브루타 교육 방법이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먼저 연역법적인 방법에 대해서 함께 나눌까요? 연역법적인 추론은 논리학 용어로 이미 알고 있는 판단을 근거로 새로운 판단을 유도하는 추론이라고 이렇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미 알고 있는 판단을 전제로 하면서 새로운 판단은 결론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진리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을 따지는 귀납법 추론과는 달리 이미 진리를 전제로 해서 이 명제들 간의 관계와 논리적 타당성을 우리는 제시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죠. 즉, 연역 추론으로는 전제들로부터 절대적인 필요성을 가진 결론을 이끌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귀납법적인 추론, Inductive reasoning은 개별적인 특수한 사실이나 현상에서 그러한 사례들이 포함되는 일반적인 결론을 이끌어내는 추론 형식의 추리 방법입니다. 그래서 연역법적인 것은 예를 들면 강단에서 목사님이 설교 본문을 가지고 제목을 설정해서 설교 본문, 성경 말씀을 가지고 우리는 이 주제로 살기 위해서는 첫째, 둘째, 셋째 이것을 지키면 됩니다 하고 결론이 나오지요. 이것을 일컬어서 우리는 연역법적인 추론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면 귀납법적인 추론은, 귀납법적이라는 말은 이끌어가다는 뜻입니다. 이 라틴어에서 나온 말인데, 귀납은 개개의 구체적인 사실이나 현상에 대한 관찰로서 얻어진 인식을 그 유 전체에 대한 일반적인 인식으로 이끌어가는 절차이며, 인간의 다양한 경험, 실천, 실험 등의 결과를 일반화하는 사고방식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선포된 진리의 말씀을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내 것으로 만들어서 이 말씀을 열매 맺는 것을 우리는 귀납법적인 추론이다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논리적으로 확립해 주지 못하기 때문에 무한한 발전 가능성이 있는 부분이 이 귀납법적인 추론에서 이루어집니다. 오늘날 이 시대를 일컬어서 우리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인공지능 시대라고 이렇게 표현하죠. 자, 인공지능을 개발하는 데는 주로 사용되는 연구 방법도 연역법적인 추론과 귀납법적인 추론에 의해서 지금 발전되어 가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개발의 기초적인 접근 방법은 연역법적 추론에서 시작합니다. 그리고 구체화시키는 기계학습과 딥러닝은 귀납법적인 추론에 의해서 지금 만들어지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기호로 할 수 있는 그림, 글, 수식으로 표현하는 명시적 지식이 있습니다. 비기호적 접근 방법은 글이나 그림, 기호가 아닌 다른 방법으로 지식을 표현하는 것을 비기호적 접근 방법이라고도 얘기하고 암묵적 지식이라고 얘기해요. 자, 그래서 비기호적 접근 방법에 의해서 기계학습과 딥러닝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인공지능이 만들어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인공지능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Big Data입니다.
이 Big Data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기계학습이고, 그리고 또 기계학습을 위한 딥러닝이 가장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프로그래밍이라는 말은 컴퓨터에 인간이 생각하는 것을 입력시키는 행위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 가운데는 파이썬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이 파이썬은 사람이 생각하는 방식을 그대로 표현할 수 있도록 해주는 언어 기능을 컴퓨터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초적인 방법은 연역법적 추론, 비기호적인 접근 방법은 귀납법적인 추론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있는데 여기에는 차이가 있는 거예요. 이 두 가지를 결합시키는 것이 그렇게 어려운 거예요. 이를 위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데이터와 연구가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사람이 명시적이고 암묵적 처리 능력이 우리에게는 있어요. 그래서 글자를 읽고 글을 읽고 그림을 인식하고 동물을 쉽게 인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력에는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인공지능에서는 이 두 가지를 합치는 것이 너무나 어렵지만 이게 핫 이슈라고 얘기했죠. 그렇지만 이것이 만들어지기 시작해서 데이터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우리 사람의 어떤 능력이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적인 능력보다 훨씬 뛰어난 것을 컴퓨터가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오늘날 인공지능 AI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죠. 그러면 제가 연역법적인 방법과 귀납법적인 방법에 의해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릴게요. 아는 것이 힘이다. Knowledge is power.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 그 사람이 제일 탁월한 사람이에요. 학벌 좋은 사람이 최고일 때 시대가 있었어요. 근데 지식이 많아도 이제는 이 지식이 어디서 얻었는지, 어디에서 얻어야 되는지 이제는 nowhere, 어디서 그 지식을 얻어야 되는가, 누구에게 배우는가. 그래서 좋은 학교를 가야 돼요. 더 훌륭한 세계적인 석학한테 가서 배워야 됩니다. 그래서 누구에게 배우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우리 이천이 년 월드컵 때 보면은 그 수많은 감독들이 있었어요. 근데 히딩크라는 감독이 한국에 와가지고 똑같은 선수들을 데리고 사 강 진출할 수 있도록 만들었어요. 여러분, 거기에는 핵심은 뭐였습니까? 누가 그들을 지도하고 훈련시켰느냐? 그때 선수들이 누구로부터 배웠느냐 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지식을 어디서 누구에게 배웠는가? 그런데 지금은 지식을 이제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가? 이제 방법을 알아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게 지혜입니다. 어떻게 하느냐? 그래서 이제 노하우, 노하우가 중요하다고 그러죠. 어떻게 사용하는가. 그런데 지금은 Big Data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식을, 엄청난 지식을 어떻게 관리하고 조직화하는가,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Big Data를 누가 정보를 많이 가졌고 그 정보를 누가 잘 관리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드는가, 거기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미국에서 우리가 FAMANGT라고 그러죠. 세계에서 제일 앞서가는 기업들, 페이스북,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넷플릭스, 구글, 테슬라. 이 기업들은 특징이 뭡니까? 그들이 가지고 있는 데이터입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정보예요. 이 정보의 파워가 너무 센 거예요. 자, 그래서 플랫폼을 가진 기업은 모아진 정보를 가지고 큰 기업을 만듭니다. 그리고 플랫폼에 모아진 그 모든 지식과 정보를 사람들에게 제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검색하면 거기서 무료로 다 제공해줘요. 그래서 정보는 무료인데 그 정보를 보는 사람들이 광고를 봐야 돼요. 그래서 광고비를 가지고 그 기업들이 운영하지요. 그래서 플랫폼 회사는 다른 그 상품을 파는 회사들로부터 광고료를 받고 광고해 줍니다. 그리고 플랫폼에 고급 정보와 유익한 정보를 많이 제공한 사람들에게 일정한 돈을 지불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유튜브에 방송을 할 때 그 유튜브를 많은 사람들이 보게 되면 거기에 광고가 올라가요. 그래서 이 광고가 올라가면 그때부터 유튜브에다가 정보와 자료 영상을 올리는 사람들에게 일정 돈을 줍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돈을 받지 않아도 많은 사람들이 보면 영상을 업로드한 사람에게는 그냥 돈이 들어오는 거예요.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이 각자 최고의 정보를 만들어 가지고 제공하지요. 근데 그 제공한 걸 가지고 기업은 더 엄청난 돈을 벌고 그 올린 사람들에게도 돈을 조금씩 줘요. 이런 시대가 지금 되었어요. 그러니까 컴퓨터 한 대 가지고 영상 찍어서 편집하면 지금 수십억도 버는 이런 시대가 된 것이죠. 수많은 세계인들이 플랫폼 회사에 앞다퉈서 정보와 자료를 막 업로드 시키고 있습니다. 플랫폼 회사들이 정보와 자료를 모으기 위해서 사람 찾아다니면서 노력하지 않습니다. 자동적으로 사람들이 정보를 올려요. 그들이 정보와 자료를 올릴 플랫폼만 만들면 되는 거예요. 정보를 올릴 창고를 만드는 거죠. 그 창고는 구름처럼 떠 있어요. 건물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클라우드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아이클라우드 뭐 이렇게 얘기죠. 이 클라우드, 공중에 구름이 떠 있는 것처럼 거기에다가 데이터를 다 올려놨어요. 그래서 누구든지 사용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사람들이 정보를 제공할 플랫폼만 만들어 놓으면 시간이 흐를수록 정보와 자료와 데이터는 커지는 거예요. 이 많은 데이터가 모아진 것을 우리는 Big Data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정보와 자료를 많이 제공하는 플랫폼에 기업들은 상품 광고를 위해서 더 많은 광고료를 지불합니다. 플랫폼 회사는 천문학적 숫자의 돈을 법니다. 고난과 어려움과 환난의 시대가 오면 사람들이 플랫폼을 더 많이 사용해요. 그래서 플랫폼 기업은 불경기가 없는 거예요. 사람들은 다른 것은 부족해도 플랫폼 없이는 살 수 없는 시대가 되었어요. 빠르고 질 좋은 플랫폼을 사용하는데 돈을 아끼지 않습니다. 우리가 사업을 할 때 자금이 없어도 할 수 있는 길들이 지금 보여지고 있잖아요. 사 차 산업혁명과 인공지능의 핵심 교육 방법이 바로 연역법적인 추론과 귀납법적인 추론에 의해서 지금 발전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것을 본질적인 것을 모르고 겉으로 보여지는 것만 무조건 따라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또 한 가지 방법은요, 하브루타 교육 방법이라고 그랬어요. 하브루타는 teaching each other is the best way to learn. 서로가 가르치는 것이 배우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어떤 주제를 갖고 토론을 해서 부족한 것을 채우고 배우기도 하지만 전에 한 번도 생각해보지 못한 것을 도출해내는 능력이에요. 새로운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뽑아내는 거예요. 사 차 산업혁명과 인공지능이 연역적 추론에서 시작해서 귀납법 추론으로 끊임없이 지금 발전하듯이 우리의 지식도 우리의 지혜도 우리의 경제도 끊임없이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습니다. 이를 가능하게 하는 추진력이 바로 후츠파 정신이에요. 후츠파는 이스라엘의 독특한 정신문화입니다. 특히 구약 성경에서 훈련이 잘 된 사람들, 성경으로 훈련 잘 된 사람들의 어떤 정신문화와 같은 거예요. 그래서 권위자에게 자기 생각과 아이디어를 과감하게 표현하는 용기에서 바탕을 두는 거예요. 여러분은 엄청난 가능성을 가진 분들입니다. 이 가능성을 일으키십시오. 지금 당장 시작하십시오. Do it now. Do it now. 여러분은 너무나 엄청난 가능성을 가지신 분들입니다. 감사합니다.